자, 씨너스 죄인들 어떻게 보았냐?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흥미롭게 본 작품이었습니다. 이 보이는 것은 너무 귀티가 나서 아주 정갈해 보였고요. 들리는 것은 아주 황홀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노래 딱 할 때 첫 마디, 그 세미가 첫 마디 딱 뱉자마자 제가 탄식을 했거든요. 제 인생 탑쓰리 안에 들, 들 만큼 음색이 아주 좋은 노래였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구독! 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에 개봉한 영화 되겠습니다. 조금 늦게 봤어요. 그리고 이 작품은 원작이 없습니다. 자, 줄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거리는요. 천구백삼십이 년 시카고 갱단의 생활을 정리를 하고 고향 미시시피로 돌아온 쌍둥이 형제 스모크와 스택은 큰 돈을 벌기 위해 공연도 하고 춤도 출 수 있는 술집 주크 조인트를 운영하기로 합니다. 이제 개업하기로 한 거야. 그래서 주크 조인트에 일할 사람들을 찾아 나서는데 목사 아들이자 목화솜을 따던 사촌동생 세미는 노래에 재능이 있어서 스모크와 스택에게 등용되고요. 음식 재료는 보차우에게, 간판은 그의 아내 차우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미시시피 델타의 뮤지션 델타 슬림, 그리고 요리를 담당할 스모크 아내 애니도 영입하게 되지요. 여러 사람들을 영입하게 됩니다. 자, 일할 사람들을 다 모집한 스모크와 스택 형제는 화려한 개업식을 선보이게 되는데 막 공연도 하고 난리가 난 거야. 갑자기 불청객 세 명이 찾아오게 됩니다. 과연 쌍둥이 형제들은 개업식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과연 조카 세미는 가수로서 데뷔를 할 수 있을까? 하는 내용이 씨너스 죄인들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각본은요, 라이언 쿠글러 감독입니다. 아, 로키 시리즈인 크리드 그리고 블랙팬서 시리즈를 연출한 감독이 되겠지요. 마블 감독으로서 굉장히 유명해서 어, 우리들도 익히 알고 있는 감독입니다. 자, 출연은 마이클 비 조던, 아, 헤일리 스타인펠드가 아, 주연을 맡았습니다. 마이클 비 조던은 판타스틱 포, 옛날 파타, 판타스틱 포 망한 거 있어요. <laughs> 그리고 크리드 시리즈, 그리고 블랙팬서 시리즈, 어, 거기에 나왔던 인물이고요. 헤일리 스타인펠드는 지랄발광 십칠 세, 피치 퍼펙트 시리즈, 범블비, 호크아이에서 딸 역할을 맡았죠. 자, 러닝타임은 백삼십칠 분이고요. 두 시간 십칠 분 이십삼 초 되겠습니다. 자, 구성은요, 어, 사십오 분까지 개업, 개업을 준비합니다. 개업식을 막 준비해요. 사람도 찾고 요리도 하고 집도 얻고 막 이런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분까지, 그 이후로 이십팔 분까지 뱀파이어들이 딱 오기 직전. 자, 그리고 한 시간가량 뱀파이어와의 싸움이 펼쳐집니다.
자, 이 작품은요, 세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공포 영화 혹은 액션 영화. 영화 시너스는 여러 갈래로 나뉘어 다층적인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작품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쌍둥이 형제가 만든 지상낙원 술집에서 뱀파이어들이 들이닥치게 되면서 침략자들에 맞서는 공포 영화 그리고 액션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첫 번째 루트는 주인공 중 하나인 스모크란 인물을 따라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갱단 생활을 청산하고 고향으로 내려와 사업 좀 해보겠다고 흑인들의 지상낙원인 술집을 차리게 되는데, 개업식 날 장사가 좀 되나 싶었지만 아일랜드계의 인물들이 깽판을 놓고 나중에 뱀파이어라는 정체가 드러나자 그 뱀파이어들과 전쟁을 벌이게 되고, 이어서 백인 남성들과도 전쟁을 벌이는 하룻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하게 놓고 봤을 때 백인과 흑인 간의 인종 싸움, 전쟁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설정된 시간과 배경은 천구백삼십이 년 흑인들이 아직까지도 차별을 받고 있던 때고요. 실제로 영화가 케이케이케이를 등장시키면서 노골적으로 반흑인 인종주의, 백인 우월주의 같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런 것들이 또 지금 사회에 이야기하는 바가 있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데뷔 이야기. 자, 영화의 또 다른 갈래는 또 다른 주인공 세미 무어라는 인물을 따라가면 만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영화는 전반적으로 스모크 이야기를 따라가듯 보여지고 어, 스모크가 진짜 주인공처럼 묘사가 되지만 맨 마지막에 가서 이야기를 늘어놓는 사람은 세미 무어였죠. 세미가 진짜 찐 주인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스모크가 진짜 주인공이었다면 백인과의 전투에서 영화는 마무리되고 이 영화는 액션 공포 영화로 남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세미가 끝까지 나오게 됐을까요? 답은 맨 마지막 스택과의 대화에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에 벌어진 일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날이기도 한데 내 인생 최고의 날이었던 것 같다고 말하게 되죠. 어, 그날이라고 한다면 쌍둥이 형제의 술집 개업식 날인데 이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날이기도 합니다. 최악의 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한편으로 아버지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블루스를 놓지 않았던 날이기도 하고요. 진심을 다해 노래를 불러서 과거든 미래든 이어버리는 최고의 데뷔 날이기도 했다는 것이겠죠. 영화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인간의 인생이란 것은 high risk high return, low risk low return, 뿌린 만큼 거두게 되고 어두운 면이 있다면 밝은 면도 있는 게 바로 인간의 인생이 아닐까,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블루스. 영화 시너스는 뱀파이어가 나오고 액션도 펼쳐지는 영화이기도 하지만 음악 영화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미국 남부의 아프리카계 미국인들로부터 시작된 블루스와 아일랜드의 민요를 대비적으로 보여주면서 영화의 메시지를 노골적으로 전달하는데요. 영화는 틈틈이 음악을 집어넣음으로써 흑인들의 민족성, 전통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건 대비를 이루는 이 아일랜드의 민요, 음악인데 이 상징성을 좀 생각해 보자면 사실 아일랜드도 식민 지배를 당했던 나라이기도 하고요. 뱀파이어의 수장인 레믹은 뱀파이어임에도 불구하고 박애주의자다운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오히려 뱀파이어가 되는 걸 구원이라고 여기는 점이 아주 재밌습니다. 그러니까는 죽이고 싶어서 죽이는 게 아니라 내 너희들을 구원해줄게 하면서 죽인다는 거죠. 한마디로 빌런이긴 하지만 진짜 빌런은 아니었다. 사실 진짜 빌런은 케이케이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백인이 흑인을 침략하는 과정이 케이케이케이는 맞아떨어지지만 레믹은 조금 비껴나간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최종 무리를 지은 모습을 보면 백인도 흑인도 막 섞여 있는 데다가 레믹은 아일랜드 사람이기 때문이죠. 자, 다시 돌아와서 블루스와 아일랜드 민요는 대비를 보이면서도 사실 같은 피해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생존 방식의 차이점이 있을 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너, 너랑 적은 아니야. 근데 우리가 좀 생각하는 바가 좀 달라. 마치 여당 야당이 갈리듯 우린 다 남한 사람인데 여당 야당이 갈리는 것처럼 이렇게 갈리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씨너스 죄인들 어떻게 보았냐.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흥미롭게 본 작품이었습니다. 이 보이는 것은 너무 귀티가 나서 아주 정갈해 보였고요. 들리는 것은 아주 황홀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노래 딱 할 때 첫 마디, 그 세미가 첫 마디 딱 뱉자마자 제가 탄식을 했거든요. 탄식을 한 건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제 인생 탑쓰리 안에 들, 들 만큼 음색이 아주 좋은 노래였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황홀했고요. 라이언 쿠글러 감독이 이 정도였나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작품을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에 반해 포스터가 빌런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씨너스 죄인들, 얘네들 빌런은 포스터였어. 자, 포스터만 보면은 서부의 총잡이 혹은 B급 액션물처럼 보이는데요. 기대감이 낮아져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포스터의 이미지보다 훨씬 뛰어난 영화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포스터 말고도요. 아, 이게 <laughs> 좀 별... 아, 왜 이렇게 포스터가 이게 좀 애매하다, 애매해. 제일 좋은 포스터는 난 요거라고 생각하는데, 요거, 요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많이 애매해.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러면서 또 하나 스치는 생각이, 아, 블랙팬서, 그러니까 마블 영화를 만나면 감독이 망가지는 건지, 조조래빗을 만든 타이카 와이티티도 그렇고, 노매드랜드를 만든 클로이 자오도 그렇고, 기묘한 이야기를 만든 숀 레비도 그렇고, 이 마블 영화가 얼마나 어려운 작업인지를 또 한 번 느끼게 됩니다. 아니, 라이언 쿠글러도 이렇게 잘 만드는 감독인데 왜 이렇게 블랙팬서 투 같은 영화를 만들게 됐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한 블루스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색다른 뱀파이어 영화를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잔인한 거 못 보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천드리고요. 목 물어뜯기고요. 심장에다 말뚝 박는 수준이니까 어, 수위가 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잔인한 거 못 보시는 분들은 조금 눈을 좀 감으셔라. 자, 씨너스 죄인들 리뷰를 해보기 전에 앞서서 기대 포인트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영화를 보기 전에 씨너스 죄인들이란 영화는 이랬으면 좋겠다 했던 선입견, 어, 제 기대 포인트는 첫 번째, 하도 우리 구독자들이 명작이다 명작이다 꼭 봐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대체 뭘까? 도대체 뭘까? 두 번째, 뱀파이어를 주 소재로 다루고 있는데 다른 영화들과 차이점은 뭘까? 세 번째, 왜 제목이 시너스일까? 왜 이렇게 어려운 제목을 지어놨을까? 저는 이런 관점에서 영화를 보았다는 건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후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도 우리 구독자들이 명작이다 꼭 봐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였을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이유가 뭐였을까? 자, 한 삼 주 전부터 시너스가 재밌다, 명작이다, 꼭 봐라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사실 몇 달 전까지는 알지도 못했던 영화라서 후순위로 저는 밀려나 있었는데 한 삼 주간 이야기를 하시니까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아가지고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이유를 추측해보자면 일단 완성도가 너무 좋습니다. 미장센, 촬영, 액션, 소재, 음악, 분장, 결말까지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귀티가 잘잘 흐르는 느낌이었고요. 우리가 나쁜 선입견으로 흑인들만 나오고 하면은 또 인종차별 내용에 흑인들 고생하고 더럽고 막 하는 이야기겠거니 생각할 수 있겠는데 이 영화는 다르다는 거야. 쫙 빼입은 정장에 어, 색깔 있는 모자, 클래식한 차량, 그리고 얘네들 폼 잡고 있고 담배 싹 피고 있고 어, 푸른 하늘의 드나물 배경, 그리고 블루스까지 아이맥스 카메라로 촬영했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때깔 자체가 달라버려요. 이 때깔 보면서 또 한국 영화에 또 화나, 화가 나더라고. <laughs> 결과적으로 한국 영화 까는 거야. 자, 어쨌든 또 우리 구독자가 좋아할 만한 이 판타지적인 요소, 뱀파이어 소재, 어, 공포적인 분위기도 살리거니와 뱀파이어의 고전적인 요소들도 가져와서 아주 익숙했죠. 개인적으로 헤일리 스타인펠드가 어, 백인들을 꼬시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뒤에서 뱀파이어가 슬그머니 일어나서 점프를 착 뛰면서 컷한 장면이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공포스러웠어. 자, 그리고 영화의 메시지. 기존의 인종차별에 관련된 영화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런 내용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아일랜드인을 섞고 케이케이케이단을 버무려내면서 아주 다층적인 이야기를 끌어냈다는 점.
아마 다들 다르게 느끼셔서 신선하다고 판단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솔직히 저 블루스 장르 같은 거 잘 모릅니다. 그런데 처음 듣는 사람도 흥이 나고 신이 날 만한 영화 음악을 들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십팔 년 후의 음악도 올해 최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에 못지않는 올해 최고의 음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미가 노래 첫 마디 툭 뱉을 때 제가 딱 과거로 돌아갔어. 제가 중학교 때 성시경 목소리에 충격을 먹었던 그것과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세미 목소리 왜 이렇게 좋냐? 어? 목소리 하, 씨. 아, 막 이렇게 하는데 어, 막 소름 돋는 거야. 나 남자를 사랑하기는 처음인데 아, 너무 좋았어요. 생긴 건 좀 고만고만한데 <laughs> 노래를 너무 잘해. 마무리도 어찌 보면 깔끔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게들 보라고 하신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자, 두 번째, 뱀파이어를 주 소재로 다루고 있는데 다른 영화들과의 차이점은 뭘까? 사실 올해만 해도 뱀파이어 소재를 다룬 영화는 두 번째입니다. 자, 일월 십오일에 개봉했던 노스페라투가 있었죠. 또 완전 다른 장르이긴 하지만 비슷한 기믹을 가지고 있는 좀비물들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흔한 소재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영화의 관건은 이 흔한 소재를 어떻게 색다르게 표현하고 재미를 줄 것인가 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팔 년 후에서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좀비물도 식상한데 어떻게 새롭게 표현할까? 시너스도 마찬가지였어. 자, 뱀파이어 설정은 고전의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를 보면 타 죽는다든지, 마늘을 싫어한다든지, 물리면 전염이 된다든지. 그래서 설정만 놓고 봤을 때는 신선하다라는 느낌은 받지 못하고 우리가 아는 뱀파이어 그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다만 생각을 공유하거나 오히려 오래 살게 되는 것이 구원이라고 말하는 이 부분, 또 노래와 춤을 춰서 좀 더 경쾌한 그런 면이 새롭게 다가오긴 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뱀파이어 소재의 영화라는 걸 알고 봐서 뱀파이어를 기대하고 봤는데 의외로 뱀파이어란 이 소재는 뒷전이 되고 어, 로드무비와 같은 초반과 블루스로 채우는 이 스토리텔링에 좀 더 놀라지 않았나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뱀파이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뱀파이어에 붙는 이 다른 장르들, 이런 다른 장르를 섞어내면서 새롭게 보여준 영화였다라고 생각해요. 한마디로 여러 장르가 섞인 영화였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장르적인 영화여서 다른 뱀파이어 영화들보다 아주 독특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공포 영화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자, 세 번째, 왜 제목이 시너스일까? 자, 개인적으로 왜 제목이 시너스일까? 왜 시너스라고 졌을까? 참 궁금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목은 영화를 함축한 의미를 담기도 하고 해석의 중요한 단서도 되기 때문에 많이 궁금해하는 편인데요. 역시나 그랬어요. 자, 일단 시너스는 사전적인 의미로 부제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죄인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왜 죄인들이라는 제목을 졌을까? 첫 번째는 아, 세미의 아버지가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부르게 되죠. 너 노래하고 춤추면 너 죄인이야. 차라리 기도를 해. 막 기도를 하지 않고 칠렐레 팔렐레 노는 자들, 그들을 죄인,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아들인 세미가 노래를 한다고 하니 결국 여기서의 죄인들은 아들 세미와 그렇게 만든 쌍둥이 형제들, 그리고 그 형제들 가게에서 노는 춤추는 무리들, 그 사람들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진짜 죄를 지은 인간들. 자, 후반부에 진짜 백인 우월주의에 빠진 인간들이 흑인을 말살하려고 시도하게 되는데 아무 이유 없이 피부가 검다는 이유로 죽이려 했던 이 백인들, 이 쌍놈의 새끼들, 이 죄를 지은 백인들을 지칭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피해자의 시점에서 산 사람들. 그러니까 실제로 죄를 짓거나 나쁜 짓을 한 것은 아닌데 죄인 마냥 숙여 사는 사람들 있잖아. 뭐 노약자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흑인이라든지 소수자라든지 등등. 뭐 시대로 보면 여자도 포함되겠네요. 천구백삼십이 년이니까. 자, 영화에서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시카고 마피아에 나와서 고향으로 온 스모크와 스택, 그리고 자식을 일찍 떠나보낸 애니, 유부녀인데 바람을 핀 펄린, 불황자 델타 슬림, 아일랜드인 레미까지 각자의 사건 사고로 죄인 마냥 살아가는 보통의 인간들을 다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짜맞춘 걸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시너스라는 제목은 영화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죄를 짓건 죄인처럼 살았건, 그리고 춤을 췄건 노래를 부르건, 노래하는 사람, 가해자, 피해자 모두를 통칭하는 단어, 제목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건 한마디로 인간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이란. 근데 진짜 부제를 죄인들이라고 진 거는 정말 <laughs> 그래. 자, 봐봐. 여기 제목 글로 써놓으면 씨너스 땡땡 죄인들. 그러니까 시너스의 뜻이 죄인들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 근데 영화 통념 자체가 앞에가 제, 큰 제목이고 이 부제잖아. 근데 죄인들 죄인들 역전압 이런 것처럼 똑같은 거잖아. 왜 이렇게 졌을까? 시너스가 어려운 단어다 보니까 이거를 죄인들이라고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것이 아닐까 이해해주고 넘어가 봅시다. <laughs> 자, 여러분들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좋은 영화관에서, 상영관에서 봐야 좋은 영화. 진짜 이 영화는 돌비 시, 돌비 시네마 이런 데서 봐야 돼. 황혼에서 새벽까지 느낌도 약간 났어. 어, 마-, 많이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인디언 나오는 부분도 인상적이었어요. 아, 인디언 나오는 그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처음에 설정이 나와요. 음악을 통해서 음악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 음악을 하다 보면은 시간을 다 이어버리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초, 초능력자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 세미가 첫 데뷔 무대를 그렇게 해버리죠. 그러면서 롱테이크로 진행되는데 이 과거 인디언들과 미래의 디제이들이 합쳐지는 그 모습이 보여지잖아. 근데 그거를 롱테이크로 보여주고 되게 동선을 되게 잘 짰잖아. 나 그거 보면서 진짜 노, 너무 놀랬다. 와, 이거 진짜 이런 내용이 있고 이런 메시지가 느껴지지 않으면은 뭐 이런 괴상한 장면이 다 있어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근데 이게 다 뜻이 한 딱 통하니까는 그게 그렇게 멋있더라고. 그 롱테이크 장면이. 어떤 느낌까지 드냐면 마, 만약에 그런 거지. 한국을 홍보할 때 그 한국 홍보 영상을 만들잖아요. 나라에서. 근데 그 나라에서 만들면은 막 그런 거 들어가잖아. 사물놀이 들어가고 케이팝 스타 들어가고. 근데 그거를 막 쫙 이어버리잖아. 그런 느낌이 들었어. 뭔가 국뽕이 차오르는? 이거 만약에 흑인분들이 봤으면은 국뽕이 차오른다 그런 느낌이 들었을 거야. <laughs> 난 진짜 거의 뭐 흑인 홍보대사 막 그런 느낌으로 받았거든요. 정말 잘 만들었다. 올림픽에 틀을 만한 정도의 어떤 영상미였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